바야흐로 지금은 사 차 한류의 시대, K-드라마가 넷플릭스와 같은 오티티를 통해 전 세계로 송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본은 전통적으로 한류가 강세인 나라이기도 하죠. 오늘은 일본인들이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면서 신기했던 것 세 가지를 다뤄볼 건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삼 위부터 보시겠습니다. 삼 위는 바로 아파트 생활이 기본입니다. 아파트 생활이 기본이라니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일본에서는 결혼하고 가정을 쌓으면 그 다음에 집을 사는 것이 보통인데요. 한국도 일본과 같죠. 단지 하나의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집의 형태라고 하는데요. 일본에서는 결혼 전후로 주택을 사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한국에서는 아파트를 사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짱구라는 만화 아시나요? 그 만화에서 짱구 아빠는 사십 년 만기 대출 상품으로 이 층짜리 단독주택을 구매하는데요. 일본에서의 주거 생활을 말한다면 보통 이러한 단독주택에서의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국이 왜 주택보다 아파트 생활이 일반적인가 하면 한국의 인구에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한국은 인구 밀도가 높고 토지 가격이 매우 높기 때문에 주택을 일부러 지으려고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또한 서울이나 도시의 중심에는 원래 주택을 지을 만한 땅이 애초에 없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주택을 지어도 조금 여유가 있는 사람이 노후를 위해 시골에 세우는 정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인들은 한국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삼십 대, 사십 대 가족이 거의 아파트에 살고 있는 것을 신기하게 느낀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는 언젠가 고급 주택을 짓고 가족이 함께 사는 것이 인생의 목표라고 한다면 한국 드라마 속 인물들은 타워팰리스와 같은 고급 아파트에 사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하네요. 이 위는 바로 이중창문입니다. 일본인들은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 창이 모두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신기하다고 합니다. 이중창은 간단히 설명해서 유리 사이에 공기층을 둬 열 에너지의 손실을 막는 창문입니다. 공기는 목재보다도 열 전도율이 낮은 것 알고 계셨나요? 그 원리를 이용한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진공보온병입니다. 공기는 밀폐된 공간에 갇혀있으면 분자 밀도가 낮아 열을 거의 전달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밀폐된 공간으로 인한 단열 사례를 찾아보자면 바로 아파트 발코니를 들 수 있습니다. 확장 공사를 한 아파트와 발코니를 유지한 아파트 사이에 난방비 차이가 큰 것도 이 원리와 같으며 이중창 역시 같은 원리죠. 실제로 거의 대부분의 한국 아파트, 원룸 등은 모두 창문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잘 아시다시피 한국은 겨울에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는 아주 추운 나라입니다. 때문에 한겨울의 추위를 막기 위해 이중창 기술이 빠르게 발전했고 거의 모든 집에선 이중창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죠. 일본 집은 보통 이중창이 아닌 단창인데요. 왜 그럴까요? 일본인들이 단창을 주로 쓰는 이유는 바로 지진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본은 지진이 매우 잦은 나라죠. 불시에 지진이 발생했을 때 밖으로 신속하게 탈출해야 하는데 문틀이 움직이지 않거나 하는 상황에서는 창문을 깨야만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경우 이중창이나 두꺼운 유리는 깨거나 열고 탈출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단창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본식 베란다는 창문을 열면 바로 집의 바깥쪽이라는 느낌이지만 한국식 베란다는 창을 열면 또 하나의 방이 있다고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더불어 일본의 수도인 도쿄의 겨울 평균 기온이 낮에는 십이 도, 아침과 저녁이 오 도 정도로 한국에 비해 매우 따뜻한 편이라 굳이 이중창까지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날씨인 점이 단창을 사용하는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는 바로바로 전세 제도입니다. 한국의 전세제도는 한국의 주택 임차 계약 중 한 형태로 주택을 빌리는 사람이 전세금을 주택 소유자에게 예탁하는 조건으로 주택을 빌린 뒤 계약 기간이 끝나면 전세금을 백 퍼센트 돌려받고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부동산 임대료를 따로 내지 않는다는 점에서 월세와 차별화되죠. 일본에서 생활비 지출 중 가장 많이 차지하는 부분은 사실 집세라고 하는데요. 일본에는 전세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누구나 자기 집을 대출로 사던가 아니면 월세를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주간지나 월간지를 보면 대출을 받아서 자기 집을 사는 것이 나은지 월세를 내는 게 나은지 비교하는 기사가 종종 나오기도 합니다. 가끔 한국 드라마를 본 일본인에게 전세라는 것을 설명하면 그건 거의 공짜로 사는 것이 아니냐는 물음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일본인이 봤을 때 한국의 전세라는 제도는 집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복받은 제도로 보이는 것은 분명합니다. 최근 한국의 전세 제도에 일본 정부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이 이 같은 전세 제도에 관심을 두는 것은 일본의 높은 주거비 부담 때문입니다. 일본 최대 부동산 업체 스모에 따르면 도쿄 이십삼 개구 평균 월세는 한화 칠십팔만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거실과 화장실, 방 세 개를 포함하게 되면 월 이백팔십만 원으로 올라가죠. 이 년을 기준으로 계산했을 경우 월세만 육천칠백이십만 원에 달합니다. 이 년에 육천칠백이십만 원이라니 일본 정부가 발벗고 나서 한국의 전세제도를 연구할 만하네요. 일본인들이 신기해하는 한국 문화 탑 쓰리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